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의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기울어져 있는 2D 도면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도면을 그릴 수가 없죠. 이 도면이 바로 오토캐드의 치명적인 약점의 결과로 생성된 도면입니다. 어떤 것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 제가 모니터 두 대에 왼쪽 편에는 오토캐드, 오른쪽에는 3D 소프트웨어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3D 마우스가 있죠. 오른쪽 편에 있는 이런 3D 마우스들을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D 마우스를 사용하다 보면 조금 전에 보셨던 것과 같은 그런 도면들이 종종 생기곤 합니다. 직접 한번 해볼까요? 이번 화면에서는 모니터 두 대에 표시하는 것을 모니터 한 대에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분해서 표시를 했습니다. 왼쪽에는 오토캐드, 오른쪽에는 3D 카티아를 표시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3D 카티아는 당연히 3D이기 때문에 3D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왼쪽 편에 있는 오토캐드로 넘어와서 작업을 하게 되면 실수로 이렇게 오토캐드 화면도 빙빙 돌아가면서 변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먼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쪽 메뉴 중에서 도구를 클릭하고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타블렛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타블렛은 펜 마우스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타블렛은 켜거나 끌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 3D 마우스를 켜거나 끌 수 있는 옵션은 없습니다. 오토캐드는 그 기능을 제공해주지 않고 있는데요. 다른 2D 소프트웨어들은 일반적으로 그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 기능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변형이 될 수 있는 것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변형된 도면을 어떻게 하면 원상복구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메뉴 중에서 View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뷰큐브를 한번 클릭해 주겠습니다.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뷰큐브가 뜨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평면도를 한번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도면이 원상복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면으로 돌아왔는데도 방향이 맞지 않는다면 옆에 있는 화살표들을 이용해서 복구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오토캐드를 좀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 여러가지 기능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특히 3D 마우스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실 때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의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